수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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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수오리 수오리.
나도 티비 모드를 하고 싶은데 왜 나는 티비 모드를 할 수가 없어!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빡빡빡빡빡 수오리입니다. 자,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독 연결이 안 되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가 스위치를 처음 샀을 때 집에 와서 티비에 연결을 해봤는데 이제 연결은 되는데 화면이 잠깐 나왔다가 이제 검은 화면으로 바뀌고 다시 잠깐 나왔다가 검은 화면으로 바뀌고, 네, 이런 증상이 있어가지고 이제 검색도 해보고 선도 다시 꽂아보고 했는데 방법이 없어가지고 교환을 해야 되나 하던 중에 이제 해결법을 찾았는데 이제 정확한 원인은 저도 모르겠는데 그냥 티비와의 호환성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같이 깜빡거리면서 연결이 안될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스위치 설정에서 해상도를 바꿔주는 건데요. 기존의 설정은 천팔십 progressive로 되어 있을 텐데 이 설정을 칠백이십 progressive로 바꿔준다면 스위치가 티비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이 방법이 백 퍼센트 해결이 되는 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잠깐 잠깐씩 티비에 화면이 나온다면 이 방법이 아쉬운 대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칠백이십 progressive로 설정을 함으로써 실제 화면의 해상도는 조금 떨어지겠지만 그렇다고 티비 모드를 포기하는 것보다는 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칠백이십 progressive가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큰 대형 티비에서는 조금 보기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집 같은 이제 사십오 인치 티비 기준으로는 소파에서 봤을 때 이렇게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사실 조금 더 검색을 해보니 이런 증상을 몇몇 분들께서 겪고 계셨는데 아무래도 정보가 찾기 쉽지 않아서 저도 좀 고생을 했기 때문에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시지 않을까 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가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수가 한 명 한 명 늘어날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영상 많이 찾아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